아름다운 세상. 안녕하십니까.ជំរាបសួរ. 저는 이천이십오 년 코리아타임스 제이 회 외국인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 참가하게 된 캄보디아 출신 kimhoung입니다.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관심을 바탕으로 제가 직접 한국에서 경험한 이야기를 통해 한국과 캄보디아의 닮은 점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캄보디아와 한국이 닮은 점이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두 나라가 얼마나 다를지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살아보니 생각보다 닮은 점도 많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공통점은 가족 중심 문화입니다. 한국에서는 명절마다 가족이 모여 차례를 지내고 정성껏 만든 음식을 나누며 따뜻한 시간을 보냅니다. 캄보디아도 쫄치남이라는 설날에 절에 가서 조상을 기리고 가족이 함께 식사하며 하루를 기념합니다. 형식은 달라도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은 참 닮아 있습니다. 또 하나 인상 깊었던 점은 노래를 즐기는 문화입니다. 한국에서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코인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익숙합니다. 저도 처음에 신기했지만 지금은 저만의 힐링 공간이 되었습니다. 캄보디아도 노래를 사랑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특히 결혼식 저녁 파티에서는 모두가 춤추고 노래하며 축제를 즐깁니다. 노래로 기쁨을 나누는 정서는 두 나라가 매우 비슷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문화였습니다. 한국과 캄보디아 모두 교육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학생들이 목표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 캄보디아 역시 최근 들어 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두 나라의 그런 공통된 열정을 보며 더 많이 배우고 싶어졌습니다. 이처럼 한국과 캄보디아는 문화는 다르지만 가족을 중시하는 마음, 노래를 통해 즐거움을 나누는 문화, 교육을 통해 미래를 꿈꾸는 열망은 서로 깊이 닮아 있습니다. 앞으로 두 나라가 서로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더 가까운 친구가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